안녕하세요. 영단기 토익 LC 강사 하태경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과 LC 학습 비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OT 영상을 마련을 해봤는데요. 이제 무료 강좌란에 가보신다면 이제 여러 가지 학습 비법 영상들 제가 그동안 촬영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어떻게 보면 LC 시험을 보기 앞서서 뭐 LC뿐만 아니라 사실 RC도 마찬가지지만 토익 시험을 보기에 앞서서 가장 기본적이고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그래도 질문을 많이 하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바로 이제 LC 시험을 보는 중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시간을 활용을 할 수 있을지 그런 자투리 시간 활용법에 대한 얘기와 그 다음에 LC, RC 문제를 다 푸시고 나서 OMR 카드에 어떤 식으로 마킹을 하는 게 시간을 활용을 또 잘할 수 있는 방법인지 그런 시간 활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LC 시험 중에 활용하실 수 있는 그 시간들에 대해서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매 시간, 매 시험이죠. 그러니까 매달 시험을 보러 가서 주변에 이제 학생들 이렇게 지켜보면 물론 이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 그 짜투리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 이제 시험을 진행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지만 시험 보러 온 게 처음이거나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짜투리 시간들 어떻게 보면 나중에는 굉장히 이게 아까운 시간들이 될 수 있거든요. 그 시간들 동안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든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든지 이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에서 제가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하나씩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LC 시험이 시작이 되면요. 우리가 시험을 딱 보러 가면 시험지를 나눠주죠. 시험지, 문제지와 OMR 카드를 이렇게 하나씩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나누어 주자마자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요즘 시험에서는 이게 좀 엄격해졌기 때문에 감독관이 오셔서 막 뭐라고 하실 수도 있고 절대 풀지 마세요 막 이렇게 학생들 다 있는데 얘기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괜히 시험 보기 전부터 좀 긴장이 되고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좀 여러분들이 잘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문제지를 나눠주자마자 절대 문제를 먼저 푸시면 안 되고요. 그동안에 이제 파본 검사를 할 시간을 주거든요. 잠시. 그래서 쭉 넘겨보면서 잘못된 페이지가 없는지 확인을 하라는 그 시간을 잠깐 줍니다. 그래서 그때 문제를 풀면은 걸릴 수가 있으니까 문제를 풀지 마시고 파본 검사를 쭉 하신 다음에 그냥 또 덮어놓고 가만히 계시진 마시고요. 아까우니까 그 시간이. 파트 1 사진들을 일단 한번 훑어놔 주시는 게 좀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파트 1이 물론 6문제밖에 출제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많은 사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미리 문제를 풀기 전에 아, 이런 모습이 나왔구나, 뭐 이런 풍경이 나왔구나, 이런 물건이 나왔구나, 내가 공부했던 파트 1의 어휘들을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서 사진들을 훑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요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만 본다고 해서 문제를 푸는 건 아니니까요. LC가 시작이 된 건 아니니까 사진 보는 건 괜찮아요. 그래서 파본 검사 시간엔 요걸 훑어보시고 그러면 이제 멘트가 나와요. 그러고 있다 보면은 자, 이제 리스닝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멘트가 영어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학생들이 막 문제를 풀기 시작하죠.
자, 근데 LC Part 1이 시작되기 전까지의 시간이 꽤 길어요. Part 1 direction을 읽어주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게 한 1분 30초 정도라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는 이미 시험이 시작이 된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풀 수 있는 Part 5로 가서 몇 문제라도 미리 좀 풀어놓는다면 나중에 RC 시간에서 좀 덜 촉박하게 해나가실 수 있겠죠. 자, 이 LC Part 1 direction 시간 동안 Part 3나 Part 4 문제를 미리 읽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것 같은 경우엔 좀 개인적으로 저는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파트 1 때 Part 3, 4를 미리 읽어놓는 것은 뭐 그걸 다 외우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Part 3가 다시 시작이 되면 다시 문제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에는 Part 5 문제를 푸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분 30초 동안 요거를 풀고 빨리 Part 1이 시작이 되면 돌아오셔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art 2가 진행이 되겠죠. 근데 Part 2 같은 경우에 direction 시간이 이 뉴토익, 신토익으로 변경이 되기 전에는 파트 1과 마찬가지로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1분이 넘어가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Part 2 direction 시간에도 Part 5를 푸는 것도 괜찮다. 혹은 Part 3, 4를 미리 읽어놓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이제는 Part 2 direction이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Example을 읽어주는 그 문제, 예시 문제를 읽어주는 그 시간이 없어졌기 때문에 파트 2 아주 간단하게 direction을 하고 바로 문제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 동안에는 다른 문제를 푸실 만한 여유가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파트 2 문제를 그냥 풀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마음의 준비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요즘에 파트 2가 좀 난이도가 네 파트 중에서 매 시험 끝나고 나면은 파트 2가 제일 어려웠어요. 이런 얘기가 항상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난이도가 좀 높게 출제가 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좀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안정되게 가다듬는 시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파트 1이나 파트 2는 마킹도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킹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OMR 카드 옆에 준비해 놓고 뭐 손도 한번 풀어보시고 하는 그런 짧은 시간으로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파트 2 25문제가 이제 끝이 나면 파트 3, 4가 이제 시작이 되겠죠. 파트 3나 파트 4의 direction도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짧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이제 앞으로 내가 풀 Part 3, 4 문제를 미리 읽어놓는 시간으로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Part 3 direction 때는 Part 3 문제를 읽고 준비를 하시고 다 한 다음에 Part 4가 또 시작이 되면 Part 4 문제 미리 읽어두고 시작을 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제 신토익으로 바뀌면서 Part 3, 4는 읽어야 할 부분이 좀 더 많이 생겼죠. 문제뿐만 아니라 시각 자료가 들어있는 지문들이 Part 3나 Part 4에 각각 두 개나 세 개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각 자료가 등장하는 지문들은 그것까지도 완벽하게 관찰을 해놓고 들어가는 게 필요하니까 그 시간을 좀 잘 활용을 해서 준비를 잘 해서 푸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 그래서 일단 LC 시험 중에는 이런 막간의 짜투리 시간들이 길진 않지만 조금씩 있기 때문에 이 시간들을 잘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문제를 좀 풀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였고, 자, 이번에는 이제 OMR 용지 마킹 요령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뭐 마킹 뭐 어렵겠어? 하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계시지만 실제로 학생들이 마킹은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고요. 제가 시험을 보러 갔을 때도 마킹 때문에 당황하는 학생들이 꼭 한 명씩은 있더라고요. 어떤 경우들이 있냐 하면 연필을 준비를 안 해와서 아직도 컴퓨터용 사인펜만 들고 와서 감독관이 이거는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학생은 그때부터 당황하기 시작하는 거죠. 뭐 다른 학생한테 연필 빌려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불상사가 없도록 연필 꼭 준비를 해오시고 샤프나. 그 다음에 최근에 시험 보러 갔는데 어떤 학생이 연필은 가지고 왔는데 지우개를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 또 OMR 마킹 잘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다른 학생한테 가서 지우개 좀 잘라달라 그런다거나 괜히 민망하고 불편하고 이러니까 그런 거 잘 준비해서 좀 가실 수 있게 대비를 하시라는 거고. 자, 그래서 연필과 지우개로 이제 마킹을 하시는데 OMR 용지가요, 조그만 용지가 아니라 A4 용지 하나 정도 사이즈예요. 그래서 꽤 크고 문제의 개수가 LC만 해도 100문제죠. RC 100문제죠. 그래서 총 200문제를 여러분들이 마킹을 연필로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걸 만약에 나중에 한꺼번에 200문제를 연필로 동그라미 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손도 너무 아프고 팔도 아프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마킹을 효율적으로 잘 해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게 시간 활용에 있어서도 상당히 관련이 있고요. 자, 그래서 우선 파트 1이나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꼭 문제를 풀자마자 마킹을 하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따로 시간 내서 파트 1, 2 문제 마킹 하지 마시고요. 바로바로 OMR 용지에다 마킹을 하셔야 되고 대신에 파트 1, 2는 소거법을 써서 문제를 풀어라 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수업 들으시면서. 소거법을 쓰려면 우리가 만약에 A를 들었는데 아니야, 뭐 B 들었는데 아니야, C 들었는데 뭐 세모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쓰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지를 항상 펴놓고 OMR 카드 옆에 펴놓고 문제지에다 소거법 하고 마킹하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야겠죠. OMR 카드에다가 뭐 소거법을 해나가면 안 되고 문제지랑 OMR 카드를 적절히 잘 배열을 해놓고 배치를 해놓고 하실 수 있게 그런 준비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파트 1, 2까지 다 풀면은 31문제를 푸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킹을 31개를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파트 3, 4 마킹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조금 본인의 실력이나 시험을 많이 봐보신 어떤 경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두 가지의 선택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제 아직 나는 첫 시험이거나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내가 좀 문제 푸는 거에 더 집중을 해야 되겠고 시험 때 긴장도 많이 하고 그런다 하신다면 파트 3나 파트 4는 다 풀고 나서 LC 시험이 끝이 나면 마킹을 그때 한꺼번에 빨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문제를 풀 때는 그냥 푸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고요. OMR 카드는 이제 맨 밑에 그냥 안 보이는데 갖다 놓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하고요. 많은 분들 중에서도 이제 토익 시험이 이제 난 많이 봐서 되게 익숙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LC보다 RC 시간을 좀 더 많이 내가 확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다면 Part 3, 4가, 그리고 한 가지 전제 조건이 더 있습니다. Part 3, 4가 조금 더 자신이 있다면, 그렇다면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뭐냐면 한 지문이 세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Part 3를 한 지문을 푸시면 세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세 문제를 풀고 빨리 세 문제를 마킹을 해놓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음 지문 또 읽고 준비를 해서 세 문제 풀고 빨리 또 마킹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 나가시면은 Part 3, 4가 끝남과 동시에 마킹도 다 같이 끝나 있는 거니까 RC 시간에 훨씬 그 시간 활용을 잘 하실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하시려면은 Part 3, 4 문제 푸는 게 그만큼 약간 숙달돼 있고 좀 편하고 긴장이 많이 안 되는 상태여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요거는 좀 선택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무턱대고 그냥 마킹 막 같이 해가면서 Part 3, 4 풀 때 시간 모자라고 뭐 듣는 거 놓치거나 하는 그런 일 없도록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선택을 좀 해주시라는 얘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 하게 되시면 LC가 끝나니까 100문제가 끝나겠죠? RC 마킹 이제 100문제 또 남아 있는데요. RC 마킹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본인의 역시 이거는 다 각자마다 좀 선호하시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엔 마킹을 한꺼번에 하는 게 너무 팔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힘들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한 페이지, 페이지별로 거의 마킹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한 페이지를 풀고 나면 마킹 다 해놓고 또 한 페이지를 풀고 나면 마킹 다 해놓고 이렇게 하는 게 나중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파트별로 마킹을 한다거나 한 페이지씩 한다거나, 개인적으로 RC 문제를 100문제를 다 풀고 나서 한꺼번에 마킹하는 거 그거는 좀 비추입니다. 그럼 너무 힘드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OMR 용지 걷어가고 시험 다 끝나고 시험지 걷어가고 하는데 마킹 한꺼번에 이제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문제를 다 풀긴 풀었는데 마킹을 못해서 그리고 요즘에 걷어갈 때 그것도 되게 엄격해졌기 때문에 시간 조금이라도 초과되면 마킹 못해도 그냥 막 뺏어가고 걷어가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그렇게 돼서 풀었는데 억울하게 제출 못하는 그런 경우가 없도록 여러분들이 좀 그것도 미리미리 마킹을 해나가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RC에 대한 마킹 사항은 여러분들의 RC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저보다는 좋겠죠. 저는 LC에 이제 어떻게 시간을 활용하는 게 좋을지를 본격적으로 알려드린 것이고 RC는 여러분들이 참고 잘해서 시간 모자라는 일 없도록 준비를 좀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OMR 카드 마킹 요령과 간단한 짜투리 시간 활용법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사항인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점수 한 점 한 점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잘 해서 시험 보실 때 수월하게 원활하게 잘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무료 강좌란에 가보시면 다른 학습 비법 영상들 촬영해서 올려진 강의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해서 LC 공부하시는데 도움을 얻으시길 바랄게요. 뭐 LC를 이제 잘 하기 위해서 필요한 쉐도잉 어떻게 연습하는 게 효과적일지에 대한 영상도 있고, 여러분들이 LC 공부하시면서 어휘력도 좀 키울 수 있고 Part 3, 4에 대한 이제 실력도 키우실 수 있는 그런 paraphrasing 단어장 만들기에 대한 소개 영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rt 3, 4는 눈으로 읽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걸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일지 그런 거를 소개해드린 영상도 있으니까 학습 비법 영상들 좀 참고하셔서 시간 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킹과 짜투리 시간 활용 잘 하셔서요. 여러분들 좋은 점수 시험에서 꼭 얻으시길 바라고 우리는 또 다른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